네, 안녕하세요. 벽산컴퓨터입니다. 올해 한 해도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과 풍요로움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은 간단하게 노트북에서 부팅이 안 되는 경우 중에 한 가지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MSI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그런데 예, 전원을 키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CMOS, 즉 바이오스 화면으로 진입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윈도우 부팅이 안 되는 거죠. 어, 이 앞전까지는 정상적으로 잘 됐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윈도우 부팅이 안 되고 이렇게 바이오스 부팅으로 가버리게 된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떤 문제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날짜 시스템 데이트가 이천십 년 일월 일일로 돌아가 있습니다. 즉, 이, 이런 경우는 메인보드에 있는 이 메인보드, 이 안쪽 메인보드에 있는 배터리, 수은 건전지가 완전히 방전돼 버린 경우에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면 모든 바이오스 세팅이 초기화돼 버리는 거예요. 공장 출고 당시로. 자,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지금 부팅 관련 옵션을 보시면 두 번째 boot mode select라고 되어 있는 데가 유이에프아이 with 씨에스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엔터를 쳐보시면 legacy 있고요, 유이에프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이에프아이 with 씨에스엠이라는 모드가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많이 쓰이는 게 여기 legacy입니다. Legacy 모드로 저장을 하고 과연 부팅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장 에프 텐 어, 선택해 주시고 에프 텐 눌러서 이제 저장을 하면 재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보이시죠? 윈도우로 재부팅을 정상적으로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노트북에 그 메인보드에 있는 수은 건전지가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이 된 경우에는 기본 씨모스의 바이오스에 저장되는 정보가 초기화가 되면서 부팅 장치를 어떻게 부팅을 할 것인지에 대한 세팅 값이 공장 초기화가 돼 버립니다. 그래서 부팅 장치를 찾을 수가 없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거죠. 그 맞는 설정 값에 맞는 부팅 장치가 없어서 부팅이 안 됐던 겁니다. 자, 여러분 혹시 노트북 쓰시다가 이런 일이 있으시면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세팅 값을 바꿔보시고 그리고 저장을 어, 하신 다음에 예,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 나면 배터리 선을 빼 보십시오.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서 제가 종료를 시켜 볼게요. 종료를 시키고, 자, 충전기를 뺐습니다. 그럼 이 노트북 같은 경우는 배터리도 여기 본체의 메인 배터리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의 배터리는 수은 건전지가 아니라 메인 배터리도 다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켜지질 않습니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외부 전원이 없으면 부팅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상태가 돼버린 경우라면 다시 한번 부팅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윈도우로 진입을 할지 아니면 또다시 바이오스 화면으로 들어갈지. 자, 보셨죠? 이렇게 바이오스 화면으로 들어가서 날짜가 다시, 어, 날짜는 제가 아까 바꾸진 않았으니까 날짜는 그대로지만 보시면 select mode가 변경 전에, 아까 금방 변경해 주기 전에 모드인 유이에프아이 with 씨에스엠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팅이 되려면 이 친구는 레거시로 설정을 해줘야만이 부팅이 됐던 거죠. 자, 여러분께서도 급하신 경우라면 저처럼 이렇게 설정 값을 바꾸어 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근본적인 해결을 원하시면 메인보드 노트북 뒷면에 이쪽 뒷면을 분해해서 보시면 조그만 수은 건전지가 있습니다. 그 건전지를 교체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보통 노트북은 피씨와는 좀 달라서 좀 약간 일반적인 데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수은 건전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어, 전문 어떤 수리점이나 아니면 이 제조사 에이에스 센터를 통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짧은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